새롭네 짐 가지러 가는 중. 기지개는 라미노네 호텔에 차를 바, 아, 받쳐놔서 거기로 건대 이십 분, 오는 두 시 십 분 걸려. 그리고 진짜 가서 차를 가지러 갔고, 새롭네 가서 짐을 챙겨 와서 그리고 숙소 앞에서 만날 겁니다. 아, 다시 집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산티아고 이 도시가, 어, 산티아고 도시 자체도 너무 아름다워. 그래서 충분히 볼거리가 많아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외국, 외국 친구들이랑 그 중에 한 명 스물다섯 살짜리가 있는데 걔가 한 번만 가자고 가자고 다 피곤해 죽겠는데 젊으니까.
엄마 알아? 아, 알아. 아주 그냥 민수 오빠를 그렇게 기다리더만.
어, 여기 언니네 편의점 맞습니다. 언니네 편의점 사진 찍으세요. 여기 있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와, 이렇게 이렇게 있구나. 네, 여기가 언니네 편의점이고요. 그 짜파게티 사, 사시고 사세요. 당면, 비빔면, 음, 열라면, 너구리, 짜장, 햇반.
이긴 한데 보통은 잘 못 먹거든요. 짜파게티는 살만하죠? 네, 좋아요. 여기 도시 이제 육 년째?
몇 년 되셨어요?
네. 삼 년은 어학, 어학만 배우고, 그다음에 이제 이거 오픈한 지 이 년 하고 이제 지금 올해 삼 년째예요.
아우, 타이밍 잘 잡으셨네요.
네, 코로나 앞에 바로
정말
네.
해가지고.
그러니까
<laughs> 뭐,
네.
감사해요.
어쩌겠어요. 네, 안녕히 가세요.
대박 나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지금 피스테라 가야 되는데 잘못 쳐서 피니스테라만 다른 말을 지금 산티아고 위쪽으로 올라가다가 다시 돌아가고 있어요. 어, 삼십 분 늘어났어. 아무튼 피스테라 도착해서 어, 짜파게티를 끓여 먹을 수 있습니다. 아, 대서양 바다가 나왔다. 그리고 지금 여기 보이는 순례자들 걷고 있네요. 일단 피스테라 도착. 일단 도착. 아우, 다리야. 아, 왔는데 정확한 위치를 찾아야 돼서.
Sí, sí, estoy aquí en
따다다단땅.
Sí. ¿Dónde está? Ah, sí. Sí.
뭐야 이걸 또? 뭐 하는 거야?
Me gusta.
방탈출 게임이냐? 야, 이거
Sí. Sí, ahora yo digo.
와. 야, 이거 스페인말보다 못 오겠다, 여기.
Galicia uno G.
지금 문 앞에 이게 있었고, 이거를 자물쇠를 열면 안에 열쇠가 들어있어요.
¿Cómo? ¿De dónde?
여기 방 두 개짜리. 그다음에 여기 오면 방 하나 있고, 욕조 딸린 화장실 있고, 여기도 방 하나 있고, 여기는 그냥 이렇게 샤워실 하나 있고, 쭉쭉쭉쭉쭉쭉쭉쭉 가면 주방 나오고, 쭉쭉쭉쭉쭉쭉 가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거 저기 바로 뒤쪽에, 아이고 양말이다. 뒤쪽에 바로 바닷가 있고요.
어떻게 한다고요?
예, 다섯 개 하면 될 것 같아요. 세상의 끝에 왔습니다. 세상의 끝이야, 여기가. 우리는 지금 세상의 끝으로 가고 있어. 목이 맛이 갔어. 저기가 영, 영 킬로미터 표지석이다. 저기 바, 바 같은 데 같고. 와, 물 봐라. 뭐지? 엄청 잔잔하지, 이렇게. 아우, 이 짧았고, 이 아래 찍어야 되네. 아줌마, 짧아서 아래 찍어야 돼. 비닐봉다리 들어, 들어. 아재요, 쓰레기요.
김밥 싸온 것 같잖아.
마, 쓰레기입니까?
김밥, 김밥. 그러니까 김밥.
뭡니까, 그게? 여기가 영 킬로미터 표지석이 있는 곳이에요. 저렇게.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사진을 찍고 가고 있습니다. 와, 여기도 그렇지만 여기, 여기 너무 멋있다. 지금 저 바다가 사람 엄청 멀리 있잖아.
어, 낚시하고 있네.
어, 되게 가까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게 아닌 거야. 엄청 멀리 있는 거야. 사람이 없으면 이게 어느 정도 먼지 거리가 체감이 안 돼요. 근데 여기 낚시하는 분 보니까 엄청 멀어. 와, 저기가 그 뭐라 쓰리디 작업한다고 하나? 어, 어, 진짜 그 느낌이야. 저 거리, 거리감이 지금 체감이 안 돼, 저기가. 제가 이걸 보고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이 파란, <laughs> 파란 바다에 이렇게 찍고 있으면 파란 바다에 돌고래 헤엄치고 있는 제가 그런, 그런 정말 창의적인 생각을 했어요. 와, 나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이 각도에서 이렇게 딱 사진을 찍으면 이 가, 이 간판들이 저 파란 바다에서 춤을 추고 있는 <laughs> 이 간판들이 파란 바다에서 춤을 추고 있는 그런 창의적인 생각이 들어. 멋있다. 신발 저기 있네. 역광인데?
그리고 여기가 지금 까맣게 재가 그을려 있잖아요. 세상의 끝에서 와서 순례자들이 입은 옷을, 입었던 신발이나 옷을 태우고 그런 의식이라고 해야 되나? 그거를 치르고 그랬었대요. 근데 지금은 어, 함부로 뭔가를 태우고 이런 게 금지가 돼서 더 이상 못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검정 재가 있는 거 보니까 여기서 순례길을 다 완주한 후에 본인들의 옷이나 이런 것을 태웠어. 그래서 이렇게 지금 재가 있는 거예요. 여기가 실제로 저 바다가 상당히 멀리 있어서 정말 입체적인 느낌. 아니 진짜 이 바위는 실사야. 근데 저 바다는 쓰리디야 지금. 작업한 거야 진짜. 저긴 뭐야 또? 아, 그냥 처음에는 영도 태종대 바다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야. 달라. 달라 달라. 이 십자가에도 신발이나 조개 껍질 이런 것들을 놓고 가요. 본인들이 의미 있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놓고, 어, 이 십자가에서는 저기 대서양 끝을 바라볼 수 있으니까. 어, 아니 스케일도 달라 여기는 바다가.
그 한 방에 바로 수평선 보여버리니까 저기서부터 저기까지 다 수평선이잖아.
하, 진짜.
그러니까 옛날 사람들이 땅이 끝인 줄 알았지.
어, 그래 여기가 진짜 세상의 끝, 끝이라는 그냥 느낌이 든다.
그래, 저기 가면 막 배 떠 막 죽을 것 같고.
뭐가 없다 진짜. 배, 배 한 척도 없고. 그리고 보면 이 중간중간에 사람들이 신발들을 버리고 있어요.
비어있는 공간이네.
신발들을 버리고 뭐 태우고 가고 그런 흔적들이 종종 있습니다. 저 자리가 제일 구, 빅포인트다. 저기 저기 한 분 계시는데. 그리고 여기 아래 보면 염소들이 풀 뜯고 있어요. 저기 아래쪽에. 영상은 안 보일 건데 쟤네들 저기까지 가서 풀을 뜯고 있을까? 야생 염소? 그런 건가? 와, 진짜 여기는 가만히 앉아있게 된다.
그래, 볼 게 많네. 여기까지 만약에 걸어왔어. 얼마나 앉아있겠네, 여기서. 질질 짜면서.
아, 지금 감정 안 잡혀. 피스테라 여기. 진짜 가만히 앉아있게 되는데 묵시아는 또 어떻게 이쁠까?
아, 진짜 여기를 다음에 와서는 야, 걸어오자. 걸어와서 여기서 그냥 질질 짜든지 멍을 때리고 앉아있든지.
아유, 다음에 또 언제 오겠냐. 아유, 진짜. 언제 오겠냐. 이제 친구들이랑 같이 왔으면 와야지. 그렇게 자유롭게 되려면 열심히 뭔가 해놔서 돈을 만들어 놓다가 해야 돼. 진짜.
시간이 중요해, 시간이.
맞아.
야, 여기 진짜 가만히 있으면 눈물 나겠다, 눈물 나겠어. 세상이 다 덧없어 보이고 막 그럴 것 같은데.
여기 애널리자랑 소니아가 앉아있네요.
음.
아, 또 만났어 얘네들 또. 자, 징그라 죽겠어 아주 그냥.
아, we should take a.
아, finally you are using camera. I didn't know that.
Yeah.
어?
어, 맞아, 여기 맞아.
맞네.
어, 이렇게 멋있는 데 있어.
어, 크네.
더 진짜.
그래, 충분해. 오늘 삼계탕 해 먹으려고. 어, 그걸 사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나? 그 삼계탕 어떻게 해야 되나? 아, 통째로 해야 되나?
어, 통째로, 통째로.
아, no, no hace falta cortar, perdón.
어, 어.
Dame, dame solo en.
어. Gracias.
Gracias. 어, 이, 이것처럼 긴 거라는 거야.
와, 아. 아, 여기 largo라고 돼 있는 게 긴 쌀이래요.
또
나 그때 찾아놨었는데 뭐. 야, 이거, 이거 딱 맞다, 이거. 일 킬로그램 되나?
마늘, 양파.
세 개 정도 사면 되겠다. 그거 세 개.
옷이 안 나왔다, 나 처음에.
아,
뭐 가면서 좀 봐야 되겠다.
어. 여기 창이 넓어서 view가 너무 좋아. 요렇게 볼 수 있어서. 여기, 여기 뒤쪽에 바로 해변가인데 아직 안 가봤어요. 묵시아에 왔습니다.
저기 뭐 먹고 있네.
어, 어, 석양 보려고 묵시아를 왔는데 구름이야. 해가 살짝 있긴 한데 이 정도면 못 볼 것 같은데 석양. 파도가, 파도가 갑자기 바람 불더니 어마어마해 파도가. 와, 다이나믹하네 진짜. 파도가 미쳤어. 좀 전에 피스테라 거기에서는 날이 너무 좋았는데 순식간에 바람 불더니 다 흐림이에요. 그리고 파도가 와, 사람 잡아먹게 생겼네 파도가. 와, 이 계단 봐라. 이렇게 쭉 올라가는 계단.
저기서 사진 찍어야 돼.
어, 이렇게 천국의 계단이야 이렇게. 어, 여기 못, 못 가게 막아놨네 여기는. 지금 아홉 시가 넘었고요. 오늘 일몰 시간이 아홉 시 오십 분 정도 돼요. 근데 구름이 껴서 요만큼은 살짝 해가 보이고 나머지는 그냥 오늘은 거친 바다만 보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내일 또 다른 해변 쪽을 가니까 그때, 근데 거기가 서쪽은 아니고 북쪽이란 말이죠. 그나마 좀 기대를 해보기로 하고, 파도가 엄청 치는데도 여기 보면 물빛이 파래요. 여기 뭐 포카리스웨트야. 번개맨.
저기 봐봐.
이야, 규모가 이 서보면 알아요. 이렇게.
이 영 킬로미터 표시 여기 있다고? 아, 좀 의미 없어, 이거는. 이건 좀 나중에 만들어서. 여기도 영 킬로미터 표지석이 있어요. 원래는 최초는 피스테라의 영 킬로미터 표지석인 것 같고, 그 다음에 묵시아가 생긴 것 같아요. 예, 표지석을 보니까 나름 좀 쌤빙이야. 여기가 길이 해가 있으면 그리고 파란 하늘 있으면 너무 멋있을 것 같아. 사진 찍고 하면. 그리고 밤에 이제 하나하나씩 불, 불 들어오잖아. 어.
그게 예뻐.
아, 그래도 저기 조그만하게 노을이 시작되긴 했네요. 금방 가버릴 것 같긴 하지만.
Is there anybody out there? I think I need a lifeline. I've been drifting through the darkness, looking for the sunrise. Sometimes it feels like we're so far away, trying to keep our heads above the waves. Are we gonna sink like Titanic? Our problems feel gigantic, like falling apart into a cold, cold ocean.
Are we gonna run like we're strangers at the first sight of danger? I'll still be hanging on. Just tell me we're not going under.